그다음 그 밑에 경전요. 정신물질을 조건으로 감각 접촉이 있다. 이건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경이니까 다시 읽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요 순서로 정신물질을 조건으로 감각 접촉이 있다. 이게 12항목 우리가 one process 하면은 명색, 육입, 촉, 수 이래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육입이 생략돼가 있죠. 그죠? 예. 명색, 촉 이렇게도 얼마든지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지 연기라는 게 있거든. 12 연기가 아니고, 예. 무명이 있음으로 해서 갈애가 일어난다. 이래 버려도 결론 다 끝나는 거예요. 설명은 사실. 예. 그다음에 그 밑에 다섯 번째 경요. 이거 하나 예를 경전에 잘 들어 놓으셨는데, 예를 들면 두 개의 나무 토막을 맞대어 비비고 마찰하면 열이 생기고 불이 붙지만, 이러한 두 개의 나무 토막을 따로 떼어서 놓아두면 거기서 열이 생긴 열도 꺼지고 가라앉는 것과 같다. 예. 그래서 제가 그 가로를 해가지고 설명해, 두 개의 나무 토막은 육근과 육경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맞대어 비빈다는 거는 식이 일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열이 생기고 불이 붙는 거는 이미 느낌이 생겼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요 프로세스를 딱딱 끊어서 아주 찰나멸, 찰나생 찰나멸이지만은 요렇게 끊어서 구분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나가야 됩니다. 예. 아, 지금 내가 나무토막 두 개 비비고 있느냐, 안 그러면 이미 비비고 있느냐. 그러니까 나무토막 두 개만 있으면은 육근 육경만 있어가지고는 접촉이 안 일어나죠, 그죠? 근데 이걸 비볐을 때, 다시 말하면 비빈다는 거는 이미 식이 일어났다는 이야기죠. 그럼 이미 삼사화합 촉이 됐다는 이야기죠. 이미 촉이 일어나면은 비비면은 벌써 열이 나고 나중에 불이 붙게 돼 있다. 느낌부터 해가지고 갈애까지 간다. 이런 비유니까 이 비유 하나 잘 좀 유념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밑에 여섯 번째 경은 나는 있다라는 사량분별이 생기면 다섯 감각 기능들이 출현한다. 이 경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 또 교재를 잘 찾아보시면은 아마 9페이지에 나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찾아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다섯 감각 기능들이 출현하는데 거기에는 만호가 있고, 만호의 대상인 법들이 있고 무명의 요소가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또 다른 경전에 보면 어떻게 되는가, 앞에 다섯 가지 감각 기능들은 어디에 의지하고 있는가 하면은 마노에 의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자로는 전오식은 전육식에 의지하고 있다. 다시 말하면은 마노가 앞에 눈, 귀, 코, 혀, 몸까지 다섯 가지 감각기관을 최종적으로 집결시켜서 종합해서 생각을 만들어내는 게 마노입니다. 근데 이 마노에는 마노의 대상인 법들이 있고, 잘 아시겠죠? 마노의 대상은 법이죠. 그 다음에 무명의 요소가 있다 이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노, 여섯 번째의 마노는 무명의 요소가 있다 이겁니다. 아라한이 되기 전까지는 항상 무명의 요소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얼마만큼의 많은 무명의 요소가 있는가? 이거는 측정기가 없으니까 지금 잴 수는 없지만은 제가 지난 시간에 그렇게 말씀을 했잖아요. 100%짜리 무명일 수도 있고 60%짜리 무명일 수도 있고 10%짜리 무명일 수도 있다. 어쨌든 마노에는 무명의 요소가 있다 이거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줄에 무명과 함께하는 접촉에서 생긴 느낌의 다음 본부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은 나는 있다. 나는 이것이다. 이것은 나의 것이다. 이건 나의 것일 것이다. 뭐 이렇게 쭉 아가 계속되어 나가는 이런 생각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네, 그만큼 감각 접촉의 중요성을 말씀드렸고, 물론 이 12가지 항목 중에 중요하지 않는 항목은 하나도 없죠. 예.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접하는 가장 중요한 항목은 사실은 육입, 촉, 수, 애, 치까지도 넣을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제일 중요하다 할까요? 우리가 실질적으로 생활하면서 접하는 영역이. 예. 그렇게 개념을 가지시고, 그렇게 해서 접촉이 파사가 일어나고요. 그럼 파사가 일어나면 자동적으로 일곱 번째 항목인 느낌이 일어납니다. 예, 웨다나. 그래서 이 느낌에는 6가지 느낌의 무리가 있다고 되어 있죠. 예, 눈, 귀, 코, 혀, 몸, 마노 각각 6가지 감각기관에서 생긴 느낌이 각각 다른 느낌이죠. 예. 다른 성질의 느낌이지만 아시겠지만 느낌은 크게 세 종류죠. 즐거운 느낌, 괴로운 느낌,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 이 세 개 중에 하나는 반드시 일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왜 느낌이라고 하느냐? 느낀다고 해서 느낌이라 한다. 예, 빨리어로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것을 번역해 놓은 겁니다. 예. 베다나티에서 느낀다 해서 웨다나다, 예, 느낀다, 느낌이라 한다. 이렇게 이제 써놓았고요. 예, 그 다음에 3번은 세 가지 느낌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괴로운 느낌, 즐거운 느낌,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다. 삼매에 들어 쌈빠자냐와 사띠를 지니는 붓다의 제자는 느낌들을 알고 느낌의 일어남을 알며 어디서 이들이 소멸하는가를 알고 느낌의 소멸에 이르는 길을 아느니라. 느낌의 멸진에 도달했을 때 비구는 갈증이 풀려 완전한 평화를 얻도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경전에서는 몇 번 말씀드렸지만은 이 앞, 제가 요약을 해놓은 경전의 앞부분과 뒷부분이 궁금하시면 반드시 그 참고에는 예를 들어 지금 36-1 삼매경이에요. 이 경을 찾아서 꼭 읽어가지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 나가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경요, 세 가지 느낌이 있다. 그 어떤 느낌에 접하든 간에 그 모두를 괴로움으로 안 하니 거짓되고 부서질 수밖에 없는 것, 그것들이 부딪히고 또 부딪혀 왔다가 사라져가는 양상을 지켜봄으로써 거기서 탐욕이 빛발해도다. 이거는 상유따니까 36, 2에 나오는 게송입니다. 게송인데 이 느낌의 속성이 이렇다는 거죠. 거짓되고 부서질 수밖에 없는 거라는 겁니다. 느낌이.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걸 관찰을, 사념처 수행 관찰을 하면은 그것들이 부딪히고 또 부딪혀 왔다가 사라져가는 그 양상을 지켜봄으로써 거기서 탐욕이 빛발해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나아갈 길을 제시해주고 있잖아요. 계시잖아요. 탐욕이 빛발하게 하는 게 우리 목표인데 어떻게 해야 탐욕을 빛발하게 하느냐. 느낌이 일어났다가 와서 부딪혔다가 사라져가고 부딪혔다가 사라져가고 하는 이 허황된 무상한 변하고 부서지는 이 현상을 있는 그대로 여실지견을 하면은 탐욕이 빛발하게 돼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부단히 관찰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순간순간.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경은요. 즐거운 느낌은 어떤 때 일어나는가 하면 마음에 드는 대상과 접촉하여 즐거운 느낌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지 않는 대상과 접촉하면은 괴로운 느낌이에요. 그것도 저도 아닌 거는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세 가지가 일어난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나중에 뒤에 나오겠지만은 우리는 이렇게 세 가지 느낌이 일어날 때 어떤 그 중에 하나가 어떤 거였던 느낌에 매입니다. 예. 그것에 매이면서 우리는 느낌을 느껴요. 즐거우면 아, 즐겁다 해가지고 즐김을 즐기면서, 기뻐하면서 느낌을 느끼고, 나 마음에 들지 않는 대상을 일이 생겼거든 어떤 대상이든 보기 싫은 거든 듣기 싫은 소리를 듣든 괴로워요. 괴로워하면서 그 괴로움을 또 느끼는 거예요. 뭐 이도 저도 아니고 뭐 그만인데 하면 그냥 매 해가지고 그렇게 또 느낌을 느끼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다 하지 말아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하지 말아라 하는 대표적인 게 경전에 여러 곳에서 묘사를 해놓은 글이 아름다운 형색에 좋아하지 말고 보기 싫은 형색이라 해서 싫어하지 말아라. 가장 쉬운 표현인데 우리가 가장 노력해야 될 부분입니다. 내 귀에 듣기 좋은 소리, 듣기 좋은 음악, 누군가가 칭찬해주는 소리, 거기에 이미 즐거워하고 기뻐해버리면 이거는 부처님 가르침 길 쪽으로 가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경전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거하고 거의 유사한 내용이니까 읽으면서요. 예. 느낌은
감각 접촉에서
생겼고 감각 접촉에 뿌리박고 있으며 감각 접촉을 원인으로 하고 감각 접촉에 의해 조건 지어진 것으로서 어느 한 가지 감각 접촉에 반면하여 그에 상응하는 느낌이 일어나며 감각 접촉이 소멸하면 그에 상응하는 느낌은 가라앉는다. 그 밑에 계속해서요. 감각 접촉을 반면하여 느낌, 지각, 형성, 식이 일어난다. 그 다음 그 밑에요. 느낌과 지각과 식은 결합되어 있지 분리되어 있지 않다. 느끼는 그것을 지각하고 지각하는 그것을 분별해서 안다. 그래서 이 법들을 잘 분리하여 차이점을 드러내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 예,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설명 안 드려도 그 내용의 맥락은 충분히 이해가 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쭉 설명한 것 같고요. 예. 그 참고되는 경전, 제가 뭐 본 것 중에 한 몇 가지를 대표해서 뭐 상유따 마지마니까에다 이렇게 해서 뽑아놨으니까 잘 참고해 보시고요. 그 중에 하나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은 마지막에 읽었던 거, 느낌과 지각과 식은 결합되어 있지 분리되어 있지 않다. 수상식은 분리되어 있지 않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분리되어 있지 않는가 하는 보충 설명이, 느끼는 그것을 지각하고, 느낄 때 이미 그것을 인식을 한다는 거예요. 수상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지각하고 그 다음에 그 지각하는 것을 분별해서 안다 이거죠. 식이 일어났. 그래서 이 법들을 잘 분리하여 차이점을 드러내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선 수상식 이 세 개만 가지고도 분리하여 차이점을 드러내는 것은 가능하지는 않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런데도 항목은 또 하나씩 분리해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 목적은 어떤 거다 하는 건 아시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 이거는 이래 이래 해서 그냥 같이 일어납니다. 이래 가지고는 우리가 어떻게 따라가면서 단속을 하고 단절시키거나 해야 되는 게 방법을 몰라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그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분리해가 설명을 해 놓으신 거예요. 근데 그 본질은 분리되어 있지 않다. 이런 거 꼭 참조해 주시고요. 대표적인 게 일전에 그 식에 대한 질문도 하시고 했을 때 제가 보충 설명을 드렸던 게 비슷한 경전이 있습니다. 식과 반야의 관계였죠. 식과 지혜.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건 다 식인데 식이 작용하는 거잖아요. 그럼 지혜하고는 어떤 차이냐? 거기에 대한 또 단서랄까 실마리를 제공하는 경전이 마지막에 나옵니다. 저 앞에 어디엔가 제가 인용을 해놨을 거예요. 식과 반야는 분리되어 있지 않다. 결합되어 있다는 이야기예요. 어찌 보면 동시에 일어나죠. 그렇지만 같은 건 아니다 이거죠. 그럼 어떻게 다른가?
식은 우리가 철저하게 알아야 되고 관찰을 해서, 지혜는 빠냐는 예? 개발해야 됩니다. 아, 역시 공부를 잘 해주셨네요. 예. 이런 중요한 부분들을 우리가 항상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개발, 닦아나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혜는, 식은 그냥 놔둬도 생각 얼마든지 일어나잖아요. 지가 눈이 대상을 보고 일어나고 귀가 소리를 듣고 일어나고 온갖 생각 다 일어나죠. 빠냐는 절대 그냥 안 일어납니다. 아까 우리 아침에 수마나 스님 법문에 좋은 이야기 했잖아요. 예. 삼매의 능력이 있어야 지혜가 개발되고, 지혜는 예리하고 날카로운 지혜가 있어야 그 몽돌처럼 둥글둥글하게 모서리가 갈려서 우리 삶이 편안해진다는 이야기죠. 예. 지혜는 닦아야 됩니다. 지혜를 닦는 세 가지 방법은 아시죠? 예, 문사수, 삼, 예, 세 가지. 예, 많이 들어서 닦고, 그 다음에 많이 생각하고 사유, 깊게 사유해서 골똘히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 내가 지금 이게 바른 생각인가, 이게 지혜인가, 안 그러면 일어나는 그냥 사량 분별 생각인가, 이런 게 해서 사고, 수는 수행을 해서 삼매력을 키워서 여실직인을 해서 얻는 지혜. 네.